소개팅 어플 체험기.
연말에 너무 할 게 없었어요.
<laughs> 아니 이게 대부분 이런 어플 광고하는 거 보면 야 여기에 씨 남자들만 바글바글하지 여자가 있겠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 어?
아까 1부에서 내가
예. <laughs> 자, 요거 한번. 예.
제가 자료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예, 마이크를 이렇게 좀 뒤로 이렇게 마이크를 해주셔야죠.
네, 너무 커요? 네.
예, 아니요, 그렇게 마이크 너무 멀어져가지고.
네, 자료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laughs>
화신님 첫 자료 아닌가요, 이거?
아, 이게 뭐야? 직접 해본 소개팅 어플 체험기. 아, 부자 쓸데없이 돈 쓰지 마세요. 아, 이게 소개팅 어플이 돈을 쓰게 돼 있나요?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아,
아, 여기서 내가 조금만 현질을 하면은 가능성이 좀 보일 것 같은데?
아, 설계가 또,
라는 생각을 딱 처음에 할 수 있게 돼요.
아, 설계가 돼 있구나.
이제 이거를 하게 된 게 뭐냐면, 아, 이제 연말이 됐는데 뭐 연말 분위기도 안 나고, 저 막 그때 그랬거든요.
예, 예, 어,
여기 시사건건 뭐 모임 한번 하자라고 했는데 막 2부에도 됩니다.
예,
27일 됩니다.
예, 예.
안 되는 날이 없어서 나
제가 그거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니 시사건건 연말 모임 하자 그러는데 다음 주 월요일에 시간 되세요? 그러는데 크리스마스 이브인 거예요.
예, 저도 저 크리스마스 이브인지 모르고 월요일에 하자라고 했다가 크리스마스 이브면은 모임 잡는 게 더 민폐인 것 같아서 바꿨죠. 예.
근데 다 돼. 문제는 <laughs> 심지어 여왕의 신복님도 나옵니다. 막 이런 거예요. <laughs> 그때 뭐 안 되는 사람이 없었어. 그런데 저는 신혼이라 첫 크리스마스라 와이프한테 물어보고 제가 그래서 피디님한테 얘기했거든요.
예.
아, 크리스마스 이브는 조금 그런 거 아니냐 그랬더니 크리스마스 이브였나요?
예, 예, 예. 네.
그러면서 네, 바뀌었죠.
그래서 이번주 제가 몰랐어요.
네.
그래서 날짜를 제가 요일만 잡았죠. 월요일에.
이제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31일이래. 이제 31살인데 이게 여자친구 없으면은 슬슬 압박감이 생겨요.
네.
이제 뭐 다른 걸 떠나서 괜찮은 사람들이 줄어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점점 괜찮은 사람들은 임자를 찾아가고
맞습니다. 네.
예.
있고.
그래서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주변에서 뭐 이제 하다 보니까 점점 소개시켜줄 사람도 없다고 하고, 내가 뭐 옆에서 친구들한테 소개팅 시켜달라고 하는 것도 좀 그렇고, 예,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예, 뭐 하다가 이러고 저러고 하다가 어플 얘기를 들었어요.
네. 예. 그렇죠. 이제 민폐인 것 같고. 예.
근데 한 사람한테 들은 게 아니라 한 뭐 몇 사람한테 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했죠.
소개팅 어플을
그래서 제가 이제 7개 정도를 썼고요. <laughs> 최종적으로.
아, 이제 처음에
아, 이거 너무 너무 외로웠던 거 아니냐.
하나를 했는데
<laughs>
어.
하나를 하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이거 잘하면 1시간짜리 되겠다.
아.
아, 아,
그 생각이 들면서 예, 7개까지 해봤습니다.
어.
네.
2주 이상 실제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리고요.
뭐 이거 뭐 이거 뒤에 없죠? 뒤에 뭐 방송 없죠?
네, <laughs> 없어요.
<laughs> 네, 넉넉하게.
예.
네.
예, 그래서 다시 그 시각자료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예. <laughs>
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마시라고.
어.
어,
예, 이거 뭐 다 할게요. 이거 뭐 이게 좋아.
예. 썸데이 어플 이름입니다.
우와.
예, 이게 그거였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시작을 했어요. 이게 특징이 뭐냐면 매일 정오에 딱 띄워줘요. 처음에 7명을 소개를 시켜주더라고요.
어,
네.
네.
그래서 매우 만족을 했어요.
어.
그리고 결과 이건 저건 없는데 그 사진을 막 올리거든요.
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보고서 평가를 해줘요.
네.
음.
여자분들이. 그래서 5점 나왔어요.
그 평가가
네.
아, 본인의 평가가 5점 나왔어요?
<laughs> 내 어플의 평가가 아니라
아, 저 어플의 평가, 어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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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 본인이,
점수로 평가해 주는 거예요?
네.
아,
어, 어.
사진을 보고 해줘요. 근데 딱 반토막이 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이게 사진이 제일 중요해요. 예선을 통과해야 본선을 간다고 하잖아요.
아, 예.
예선을 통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그 구체적으로 많이 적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 좀
예.
음,
그래요. 아씨, 이런 거 해야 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근데 하다 보면은 잘 안 되니까 자꾸 하나씩 뭘 더 적어.
음,
나에 대해서 자꾸 드러내.
음,
아, 어,
절실해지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원하는 스타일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그걸 보고서 대화를 신청할 때 좀 구구절절히 써야 돼요. 이게 막, 아, 저는 뭐 어디서 뭘 이게 그 대화를 신청 딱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뭐 수락하냐 마냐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막 써요.
음, 음,
막 그래서 아, 저는 뭐 저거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돼요.
음.
<laughs>
이게 좀 슬픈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보내잖아요.
어.
그러면은 상대방이 확인했으면 확인했다고 떠요.
근데 안 와, 답이.
안 와.
아,
<laughs>
그런 게 단점이고, 예.
어, 일심이, 아, 여기서 시작부터 일심이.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고, 과금 요소는 이게 저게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몇 점을 평가하는지를 아이템을 사야 봐요.
아,
돈 주고 잘 볼 수
예.
음,
있구나.
그리고 상대방도 어떻게 몇 점이 다른, 그러니까 남자들로부터 몇 점을 받았는지도 아이템으로 해줘요.
어, 어.
어.
근데 이게
그 본인도 상대방을 평가를 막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점수를 어떻게 주셨어요? 후하게 주셨나요? 아니면 칼같이?
저요? 제 기준에 맞는 걸로 해서 많이 저 이제 아, 이거 해야겠다 하면 이게 대충 8점인가 이상이 되면은
칼같이 좋겠지 뭐. 대면하고 점수 주는 것도 아닌데.
네.
높게 평가했다는 내용도 상대방한테 넘어가요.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이랑
아, 아,
아, 너한테 호감 있는 사람의 데이터를 또 제공을
예.
아,
해주는구나.
그러면 무조건 10점 빡빡 누르는 거지. 예, 그렇게
어.
아,
되고 네, 근데 안 됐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하나가 뭐냐면 이게 한 달 동안 그거를 무제한으로 이게 대화를 신청할 수 있는 아이템을 팔아요.
아.
정액제를 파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한 달 동안 뭐지?
어.
연결이 안 되면 갱신해줘. 얘네가 약간 서비스를 해줘요.
아.
그래서 서비스 받았어요.
<laughs> 와, 책임 부킹 뭐 이런 거야? 와, 부킹.
아, 이게 멘트가 되게 안타깝게도 이번에는 연결이 되지 않았지만 뭐 다음 기회에는 꼭 뭐 소중한 인연을 만나시기 바래요 라는 멘트가 뭐 나오는데.
아, 그러면은 지금 12월에 결제하신 거예요?
어.
그쵸? 그 연말에.
그러면은 이제 2월인데
연말에.
네.
2월까지 해줘요? 안 되면 계속 연장이에요?
또 해줘요.
아.
지금 2월 현재 살아 있어요?
아, 내가 그래서 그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두 번 받았어.
<laughs>
<laughs> 두 번 받았어.
아, 이거 진행 중이에요? 이거 <laughs>
아, 다음 어플. 다음 어플 보죠. 다음 어플. 아,
아, 이제 그래서 이제 다음 걸 찾았어요.
헤어스.
왜냐면 이게 하다 보니까 좀 딸려.
음.
그래서 이거 좀 이쪽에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자기는 뭐 여러 개를 깔아서 토탈 그 조회본 프로필 한 1,000개가 넘는다.
음.
오.
그 중에서 뭐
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어플을.
네.
아.
하나만 해서는 안 된다.
음.
아.
아, 그래서 내가 노력이 부족했구나 라는 생각을 한 거야.
아. <laughs>
분산 투자.
그랬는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구글 플레이에서 이거를 봤잖아요.
아. 예.
그러면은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이런 어플들이 광고가 계속 떠요. 그러니까 연관되는 게
아, 그렇지.
아, 그렇지.
떠요.
예.
그래서
킹 구글, 갓 구글.
이제 인스타 보다가 이게 딱 떴길래 어? 뭐 이래서 봤는데 뭐 처음에 막 일본 대만에서 뭐 자기네들이 뭐 해서 하는 노하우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어요. 그래서 어? 그래? 하고 들어갔죠. 그랬더니 이건 좋았던 게 뭐냐면 내 사진을 평가하지 않아.
네.
음.
아.
그리고 그래서 발생한 뭐 장점이라고 하면 상대방한테 대화를 신청하기 전에 아, 당신한테 호감이 있습니다라고 그냥 이렇게 누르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약간 찔러보기 같은 게 돼요.
네. 음.
아.
근데 단점이 뭐냐면 아까 말했잖아요.
<laughs>
일본 대만에서 성공한 어플이라고.
아.
음.
일본 대만 클라이언트가 따로 있고 한국 클라이언트가 따로 있어요.
아.
그래서
어.
음.
광고는 일본 대만에서 성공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딱히 막 그게 없어요.
아.
음.
포트나이트 같은 거군요.
아, 그렇다고 볼 수 있네요. 네, 그리고 이게 또 다른 단점인 게 뭐냐면 점수를 측정 안 한다 그랬잖아요.
어. 예.
네.
거기서 파생하는 단점들이 발생을 하죠. 이제
어,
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한국에서 일본 서버 접속돼요?
된대요.
아, 그래요?
네.
음.
여러분들 일본 서버 된답니다.
네, 저 일본어를 못해가지고 그거 하다가 이제 막 일본어 나오는 데서 이제 포기했는데
<laughs> 아, try는 해봤구나.
<laughs> 시도는 해봤군요.
아, 열심히 해야죠.
<laughs>
네, 과금 요소는 딱 하면요, 이거 대화 무제한으로 볼 수 있고 상대방 인기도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굳이 할 필요 없어요.
네.
이 어플은.
이 어플은
네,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설치해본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네,
아,
네.
이렇게 됩니다. 제 의식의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네.
예, 많은 트수분들 페어에 관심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일본어 잘하시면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요즘에 저런 거 어플 중에 한국에 사는 일본 여성들하고 연결해주는 어플 광고 유튜브 보면 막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 돈이 되나 보다, 저게.
아, <laughs> 그런가 봐요.
네, 그러고 그 3번.
다음.
네. 이거는 괜찮아요.
음.
어,
제가 이거는 매우 만족하면서 매일 들여다보는데
어.
어.
이게 특징이 뭐냐면 가입할 때 사진을 올리잖아요. 그걸로 등급을 나눠요.
예.
그래서 이거에
음.
근데 점수가 너무 슬프다.
<laughs> 이거 저 진짜 딱 사심 없이 하는데 이게 등급이 브론즈, 실버, 골드, 다이아예요.
어.
오.
그래서 내가 어떤 그 등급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소개되는 상대방의 등급이 갈려요.
아.
야, 실황 리얼 브론즈 나와라. 네. 글래.
내가 그래서
골드 받았네 그래도.
네, 아 그것도 있어.
어, 골드.
내 이거 보고 나 만족했거든. 아 그래, 이 정도면 만족한다. 근데 알고 봤더니 골드가 30%고 다이아가 70%예요.
아니, 그러면은 브론즈는 어디 갔어요?
에?
브론즈는 없어요?
뭐 드물게 있겠죠.
아, 드물게 있다. <laughs> 이거 진짜 한번 모아볼 만하겠다.
근데
와,
실황 리얼 브론즈.
아니 나 같아도 내가 저거 했는데 브론즈 나오면 바로 삭제하지.
알고 봤더니 충격이네. <laughs>
5점이 넘어가면 골드거든요. 5점에서 7점까지인가? 근데 5점 28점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매우 만족하고 이게 그게 있어요.
아.
다시 평가받기가 있어요.
아.
안 눌렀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난 여기 만족할래.
아니, 왜 5점에서 7점이면 골드 턱걸이인데 저건 골드 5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거 <laughs> 치면은?
아니 어쨌든 골드니 금장 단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예, 그래서 내가 장점 이게 딱 두 명 제가 이제 조건을 되게 상세하게 걸 수가 있어요.
네.
이거는 그래가지고 예, 매일 두 명한테 대화 신청이 가능하고 뭐 특징이라고 한다면 막 사이드로 이렇게 막 확인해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뭐 약간 인스타 비슷하게 상대방 여자분들이 막 이렇게 올리는 게 있어요.
음,
뭐 글을 올리거나 사진을 올리거나 그런 거를 되게 보다 보면은 아 이거 이렇게 막 호감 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
하지만 내가 그래서 뭘 대화를 걸잖아요. 역시나 답이 없었어요.
음. 아.
그 호감 가는 사람들이 진짜 사람일까요?
아 이제 그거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거 못해요.
음.
아, 일단, 일단,
다 100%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시도를 해야지 할 수 있지.
그렇죠.
음, 음, 음.
알바가 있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못합니다.
하긴 뭐 여러 번 이렇게 하다가 하나 걸리면 <laughs> 가는 건 그런 식으로.
네. 근데 이게 가장 과금 요소가 적어요.
음,
매일 두 명한테 대화를 무료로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하세요.
음, 오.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음.
네, 글램은 가성비가 좋네요.
네. 네. 아니, 가성비 자체가 거의 없어요.
어,
안 해도 돼요.
돈 안 써도 된다.
돈 안 써도 돼요.
오.
제일 만족하는데 돈을 안 써줘요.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아무튼 네, 그랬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이걸 하다 보니까 자꾸 막 떠요. 그래서 이건 어떠지? 저건 어떠지?
아.
막 이러면서 설치를 해봤거든요.
음.
아!
너랑 나랑?
이라는 어플이에요.
네.
16명을 처음에 깔아줘요.
네.
점수 측정도 안 해요.
네.
그게 뭐예요?
아, 잠깐만.
점점점점점점 뭐예요, 저게?
1등을 해야.
아니 이게 방식이 뭐냐면 처음에 16명을 막 이렇게 무작위로 매칭을 시켜요. 그래서 그럼 8명을 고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사람들한테 넘어가고 그 사람들이 다시 날 역선택하는 구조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한
어.
계속.
번 더 선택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어.
아, 선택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
아. 아, 아. 여기는 진짜 사람이 있는 거네. 여기는 진짜 사람이 있는 거.
그렇게 말하면 너무 잔인하잖아요.
아, 네네.
왜냐면은 그게 알바나 가짜면은 선택하고 싶은 사람들을 깔아놓지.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이제 예, 저는 여기서 미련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삭제를 했어요.
음. 아,
예, 바로 회원 탈퇴하고 예, 여기는 굳이
욕심이, 네.
그거는 되게 따져 문제가.
그, 이러다가 정말 인공지능만 만나게 <laughs> 계속 인공지능한테만 계속.
이렇게 됐는데
네.
아무튼 그랬고요. 예,
다음.
이거 좀 저는 자랑할 수 있는 게 스펙이니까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그래픽이 아닌 문자로 어필할 수 있는 걸 찾아봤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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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이것도 사진으로 걸러야 돼요. 일단 스펙으로 걸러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스펙 in이 돼가지고 됐는데 점수 측정 안 하거든요.
음.
그리고 되게 상대방의 프로필이 좀 자세하게 나오고, 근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좀 포인트를 많이 써야 돼요.
네.
이게 그러니까 돈이라기보다는 뭐 열심히 노력하면은 포인트가 쌓이는데 그거를 한 번에 할 때 좀 많이 소모해요.
돈을 많이 써야 된다? 네.
그래서 한 하루 이틀 한 거를 모아서 한 명한테 대화를 걸 수 있는 구조?
음.
그러니까 들어오는 프로필들은 많은데 상대적으로 대화를 신청할 수 있는 거는 한두 개밖에 없어요.
어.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음. 저 스펙으로 거른다는 게 뭐예요?
과금을 해야 돼요. 아, 이게 예, 그런 걸로 한번 잘라요.
뭐 학벌, 직장 뭐 이런 것들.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여자분들은 좀 그게 여유하고.
음. 관대하고.
예.
아.
음.
근데 이것도 보면은 맨 앞에 로그인 할 때 성비를 말해주거든요.
네.
1.67대 1이래요.
남자가 1.67?
남자 5명, 예, 남자가 5명일 때 여자가 3명이라는 얘기죠.
음.
원래 저런데 그 정도면은 여자 엄청 많은 거예요.
그렇죠.
내가 봤을 때 그 구라야.
그렇죠.
예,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저는 근데
랜덤 채팅 생각나네.
<laughs> 랜덤
예.
<laughs> 랜덤 채팅.
채팅에 여자가 어딨어?
그리고 이게 뭐 추가적인 과금 요소라고 하면 라이브 매칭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자기 그거를 뭐 올리는데 그걸 해서 내가 직접 대화를 걸 수 있는 쪽으로 끌어당길 때 소모하는 포인트가 더 커요. 그러니까
예.
음.
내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면은 좀 소모하는 게 크다.
음.
그래서 이것도 좀 과금을 고민해보게 만드는 요소가 있어요.
음.
예, 아무튼 그랬고요.
음.
근데 채팅창에 다들 잘 아시는 분들 많네.
예.
<laughs>
<laughs>
참, 저는 저런 데 있는 여자들이 다 실존하지 않는다고 믿기 때문에.
아, 그래요?
예.
뭐 그런 거 이제 최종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뭐 소개하던 거 그냥 넘어가요.
네. 예, 다음에.
왜냐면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그 다음에. 예. 아, 예, 이거 예.
미투.
미투.
요거.
이름 위험한데.
예.
내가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예.
<laughs> 가입할 때 얼굴 사진 이거 평가로 등급 나누는 거 있는데 이게 좀 뭐 점수를 측정을 크게 하진 않고요. 근데 좀 게임 같은 느낌이 있고 단점이라고 하면 프로필이 좀 블러가 돼요.
음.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 프로필을 열람했다는 건 알 수 있는데 이 사람이 궁금한데 사진이 흐릿해.
음. 음.
그래서 돈을 쓰면 그 사람이
이제 이것도
돈을 쓰면 볼 수 있다.
나를 본 사람을 확인하려면 얼굴을 보려면 돈을 써야 되는구나.
아.
조금.
아, 몇백 원 써야 되나
아.
예,
보네요.
아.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약간 슈뢰딩거의 고양이 같은 느낌? 확인하기 전까지는 상태를 알 수 없는. 근데 확인을 하고 나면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여기서 왜 나와요?
<laughs> 그게 왜 나와?
<laughs> 열기 전까지는 어떤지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야. 예.
<laughs> 진짜.
네, 그런 느낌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인가? 네, 하나 더 남았을 텐데.
마지막 인공지능 애나.
애나.
네, 이건데 이게 이것저것 할 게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냥 이거
인공지능 애나. 이거 진짜 인공지능이랑 노는 거 아니에요?
그럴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결과로는 뭐 이것도 점수 측정하는 게 없고 2시간마다 한 4명에서 8명 정도 프로필이 막 떠요.
알겠습니다. 인공지능 대놓고 써 있어가지고.
그래서 2시간마다 확인하면은 엄청 많이 확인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요것도 단점이 아까랑 겹치는데 나를 높게 평가한 사람의 프로필은 사진이 블러가 돼 있어요.
음. 아, 치사하다.
똑같아.
돈을 쓰고 싶게 만들어놨구나.
예.
아.
근데 예.
근데 거기에 뭐 확인하려면 300원, 500원 이렇게 내야
음.
뭐 약간
되는구나.
음.
그래서 이게 근데 재밌는 거 막 목소리 녹음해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요. 뭐 되게 게임 같은 게 많아요. 막 똑같은 사람의 사진 두 장을 했는데 뭐 점수 이렇게 주는 거 있고 아니면 비슷한 점수 대 비슷한 사람들 매칭을 시켜가지고 누가 더 점수가 높을까 막 이런 것도 하고 그래서 보다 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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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저기 나오는데 아만다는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아만다밖에 몰랐는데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틴더 하세요 막 이러던데?
네, 맞아요.
그 틴더는 제가 정확하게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아만다 같은 게 워낙 유명한데 아무나 만나지 않는다의
아만다가 뭐예요? 그것도 저런.
네.
줄임말이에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사진 점수로 가는 건데 이것도 3점 10명인가 해가지고 3점을 못 넘으면 컷오프 돼요.
아만다도 어플이에요?
예. 근데 내가 이거를 시작을 할 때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컷오프 당하면 어떡하지?
<laughs>
딱 처음 시작하는데 컷오프, 너무 약간 자존감이 진짜 바닥으로 처박힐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플에. 잠깐만. 진짜 그 오조님이 컷오프 됐어요?
<laughs> 아, 오조 커트 당한 아만다.
오조도? 오, 잘생겼는데?
아 근데 맞아.
사진을 잘 나온 거를 찍어야 돼요.
사진을 잘해야 되고 그거 혹시 아세요?
어.
그 기자 중에 김무성의 남자라고 예전에 했어요. 그 전준영 기자인가 이름이 그럴 거예요.
몰래.
아무튼 그게 뭐냐면 예전에 막 김무성 인터뷰하려고 옆에 따라가는데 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김무성이 누가 질문한 건지 이렇게 쓱 보고 아주 그냥 흐뭇한 미소를 지으면서 가는 그게 있어요. 그거 되게 유명한데, 예.
아, 아,
김무성의 남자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그 사람이 어디서 기자하면서 실제로 측정을 했거든요.
음.
아만다에서 자기 얼굴을 가지고 몇 점 나오는지를 했는데 그 사람이 4.02점인가 나왔어요.
오. 오.
그걸 인증, 그냥 어떻게 보면은 공중파에 인증을 한 건데, 예.
잘생김 인증?
아, 나 3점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만점 나왔었나요? 아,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예.
음.
어,
근데
시작부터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았어요.
아,
그래서 결국 저 7개 어플로 소개팅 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제가 이제 그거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쓸데없이 돈 쓰지 마세요.
아,
자, 이거를 하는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스펙을 구구절절이 써봐야 사진 잘 나온 것만 못해요.
<laughs>
예선을 통과할 수가 없어요.
잠깐만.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 그 화신님한테 죄송하기는 한데, 아, 네, 뭐 이거 끝나고 얘기를 할게요.
결론.
네,
아, 보십시오.
예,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결론을 봅시다.
네, 그래서 제가 느낀 건데, 아, 저 이제 스펙으로만 보면은 되게 좋아요. 이건 제 친구도 해준 얘기인데 막 스펙만 하면은 괜찮다.
네. 안정된 직장에,
아니,
네, 뭐 예, 저
예.
기본적으로 키도 위너입니다, 위너.
예, 키도 크고, 네.
근데 얼굴 잘생긴 것만 못해요.
어,
그래서 살면서 여자한테 잘생겼다는 소리 들어본 적 없으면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딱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아 진짜 누군가를 만나야겠다라는 생각 말고 그냥 야 좀 이런 거 하면서 재밌게
어.
음.
야, 보고 싶다.
아, 그건 망상에 빠져 행복해져. 약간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하는 느낌으로.
예. 아니 이걸 내가 딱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아 이 사람이랑 나랑 잘 될 것 같아.
아,
이런 생각.
아, 그럼 맞아. 그런 재미가 있죠.
어.
막 그런 거, 그런 망상에 빠져. 막 그러면서 딱 그 프로필 사진을 보는 순간 이 사람과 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막 미래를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막 그려요.
예,
음.
그때는 행복해요.
예, 맞아.
근데 끝나고 나면 현실이니까
아,
음.
전자 타임이 좀 심각하게 와요.
아.
제가 지금 좀 그런 상태인데,
음.
<laughs> 어, 그래서, 어,
네, 그래서 뭐 그래도 해보겠다면
음.
음.
이라는 가정이 붙는데 이게 제가 이제 보니까 다운로드 숫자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음. 음. 네.
그렇죠. 그게 신뢰도.
좀, 예. 찾아보면 꽤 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권장이 한 50만 이상 되는 어플을 찾으시고요.
음.
최소한 10만 이상 정도 돼야 된다 라는 결론입니다.
네. 근데 네.